유부녀가 지닌 인간으로서의 포용성과 상냥함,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제가 원하는 상냥함의 모든 것, 그것이 유부녀라고!
엄청난 결론에 다다르셨네 그랴.
무엇이든 괴로움을 참고 곱씹었기에 생기는 유부녀의 상냥함. 유부녀인 플로나와 지내면서 처음으로 알았습니다. 아, 이 세상의 모든 여성이 유부녀가 된다면 얼마나 멋진 세상이 될지 생각했습니다. 전 유부녀에게 제 자신을 맡기고자 합니다. 유부녀와 지내는 밝은 미래, 그곳을 향해 달려가려 합니다.
알겠니 요시히코? 뭔가 엄청 폼잡고 긍정적으로 말씀해 주시고 계신데 그건 다른 말로 불륜이다?
그래요, 불륜입니다. 하지만 불륜이라고 상관없어. 아니! 오히려 불륜이라서 할 가치가 있다.
용사가 불륜이라니 무슨 소리야!
용사니까 불륜을 하는 거야! 불륜은 문화지만 확실히 위험한 길이지. 위험한 길 이꼴 모험. 그래! 모험이니까 용사인 내가 도전해야만 해! 설득력이 있어!
내가 유부녀가 되면 나한테 와줄 거야?
오뚜기 삼 분 카레밖에 못 만드는 네가 유부녀가 된 순간 이 세상에 유부녀는 없다!